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축은행과 새출발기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특히 개인 사업자분들은 더욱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아요. 어느 의뢰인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코로나로 사업이 망하면서 저축은행에서 받은 개인사업자 담보대출로 인해 아파트가 경매에 넘어가게 되셨다고 해요. 아파트가 경매로 낙찰되더라도 세입자 전세금을 돌려주고 나면 저축은행에 1억 5천만 원 이상의 빚이 남을 상황이라고 하네요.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파산과 새출발기금 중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파산은 모든 채무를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신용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새출발기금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로 채무를 조정하여 상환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경우 신용도에 대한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고 상환 기간을 늘리거나 이자를 낮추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축은행에서 새출발기금을 신청하라고 권유한 이유는 아마도 파산이나 개인회생보다 은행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더 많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채무자가 조금이라도 더 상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이죠. 결국 어떤 선택을 하느냐는 본인의 상황과 앞으로의 계획에 달려 있습니다. 새출발기금은 일종의 재기의 기회를 제공하므로 건강 상태와 나이를 고려하여 현실적인 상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여 최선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주변의 도움을 받거나 전문가와 상담하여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서로 돕고 의지하며 함께 이겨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